아까 저희가 이제 보시다시피 저희가 색색까지 드레스 준비해 왔잖아요. 사실은 저희가 의논을 했어요. 무슨 색을 입을까? 그러니까 색깔 상관없이 우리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최고급으로 가져오자. 그래서 아까 저기 유아방에서 저희가 옷을 갈아입는데 저 소프라노 박하나 씨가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. 아, 이렇게 분위기 좋은 성당은 처음 봤어요. 네, 정말로. 그래서 제가 굉장히 뿌듯했습니다. 네. <laughs> 저희가 세 번째 이제 들려드릴 곡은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저분이 저희 스텝이 아니고요. 클라리넷 주자예요. 근데 어, 저분은 이제 독일에서 공부를 오래 하셨어요. 십 년 넘게 공부를 하고 오신 분인데 신기한 게 피아노도 피아니스트처럼 치고요. 클라리넷은 정말 클라리네티스트처럼 불고요. 마이크 세팅은 음향 감독처럼 해서 제가 꼭 어디 연주 갈 때 같이 가자고 꼭 제가 끌고 오는 주자입니다. 어, 이 요번에 들려드릴 모차르트의 클라리넷 협주곡은 사실 모차르트한테 클라리네티스트 친구인 암포 슈타들러라는 친구가 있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친구를 위해서 두 곡을 모차르트가 작곡을 했는데 이 곡은 이제 다들 들으면 한 번쯤 아, 이 음악이었구나 하고 이제 들어보신 곡인데 모차르트가 죽기 두 달 전에 완성된 곡이에요. 그래서 다들 뭐 아마데우스 영화를 보셨거나 이렇게 들어보신 모차르트 생애를 생각을 해보시면 이제 그렇게 화려하고 막 자신만만했던 가장 전성기 때의 음악들은 굉장히 밝고 즐거운데요. 이 곡은 왠지 이렇게 들어보시면 아, 세상을 정말 이렇게 좀 관조한다? 이런 느낌이 드는 그 자신이 가장 경제적으로도 힘들었고 건강도 나빴을 때 완성된 천상의 음악 같은 곡이에요. 그래서 이 곡은 그 Out of Africa? 거기 로버트 레드포드가 옛날에 그 주연했던 그 영화에서 그 비행기가 그 아프리카 산림으로 쭉 날아갈 때 나오던 그 노래예요. 그래서 우리 만능 클라리네티스트 길루이 씨를 초청해서 저희 모차르트 클라리넷 협주곡 중에 이 악장을 들어볼게요. 그리고 제가 보니까 여기 이제 모이신 여러분들 너무 좋은데 지금 와! 오! 어떻게 표현을 하실지 모르는데 저희 브라보 해주시면 돼요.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시작!